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아, 방송사고 아니에요. 아, 그냥 진짜로 하, 미친 것 같아요. 어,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을 딱 읽고 나서 제가 이제 소설 블로그 글도 쓰고 있고 키스토리 블로그 하고 있죠. 뭐 그 글이야 뭐 누구나 정복성 글이기 때문에 누구나 남길 수 있다고 봐요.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고, 뭐 직장인들이라면 뭐 직장에서 뭐 이메일도 글쓰기 일환이기 때문에 뭐 그런 연장선상 안에서 보니까 뭐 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봐요. 어, 글쓰기에 뭐 영화의 한 줄평 같은 것도 글쓰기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제 제가 소설을 습작을 하고 있는데, 음, 정말 제가 생각해도 좀 못 썼어요. 근데 못 썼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야기 전개력이나 어떤 파괴적인 상상력 이런 게 생각나지 않아서 그렇지, 또 제가 아, 힘들게 힘들게 꾸역꾸역, 아, 오늘 정말 아, 너무 쓰레기 같은 내용이야 <laughs> 라고 생각해도 나중에 쓰고 난 글을 제가 읽어보면 나름 괜찮아요. 뭐, 뭐라 그럴까, 어떤 느낌이랄까, 좀 꾸역꾸역 끄집어냈긴 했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제가 허구지만 저만의 감성 같은 게 좀 담겨져 있다. 어, 이럴 때 이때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라고 이제 저 자신도 과거에 글을 쓴 저, 저의 감성에 놀라곤 해요. 어, 그래서 글쓰기는 이제 엉덩이로 해야 되고 매일 꾸준히 해야 되고 이런 거는 정말 동의를 하는데, 아, 근데 아무리 써, 써도 이, 하루키처럼 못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쓰지? <laughs> 아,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감히 제가 제목을 절필을 선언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솔직히 약간 감히라는 말을 한 번 더 써볼게요. 어떤 것까지 있냐면, 제가 안나 까레니나도 리뷰 남겨드렸던 걸로 기억나는데, 어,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를 읽고 나서도, 어, 톨스토이 부활을 읽고 나서도, 심지어 지금은 도스토옙스키의 카라마조프가를 읽고 있어요. 그래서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상중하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상권을 다 읽었죠. 엄청 어, 워낙 두껍기 때문에 다른 책에 두 권 분량 정도 되죠. 상권만 읽어도. 그리고 중권을 들어갔는데 또 뭐, 뭐, 이, 이 정도는, 이 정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뭐, 연습하면은 뭐, 쓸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뭐, 그분 대문호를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 기욤 뮈소도 제가, 와, 기욤 뮈소처럼만 쓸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기욤 뮈소도 문체가 되게 어떤 뭐, 날카롭거나 그렇진 않아요. 뭐, 번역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야기 구성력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뛰어난 거죠. 그래서 그 영상적 어, 글쓰기 이런 능력이 좀 뛰어나고, 그래서 영상적 글쓰기, 제가 기욤 뮈소 책을 읽으면서 아, 미드를 보면서 한번 글로 써볼까? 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미드를 글로 옮기면 기욤 뮈소처의 글이 되겠다라고 이제 어떤 제 나름대로의 기욤 뮈소 따라잡기의 어떤 그 포인트가 생겨요. 근데 정말 하루키 소설을 딱 읽고 나서 고작 두 번째 읽었는데, 어떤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는 헤븐의 카프카 남겨드렸고, 아, 이, 이게 두 번째였죠. 스푸트니크의 연인 두 번째 읽었음, 고작 두 권을 읽었는데도 야, 하루키처럼 못 쓰겠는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laughs> 감히 절필을 해야 되겠다, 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 안 하고 있죠? 방송사고 아닙니다. 정말 진심으로 말문이 막힌다. 이, 이 적막감을 여러분도 느껴봐야 돼요. 우와, 하루키 소설 진짜 적막감 느껴져요. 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워낙 유명한데 안 읽어온 거 있잖아요. 톨스토이 워낙 유명한데 저도 안 읽어봤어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더더욱 오히려 손에 안 갔던 것 같아요. 뭐 저는 원래 어, 소설 자체를 안 읽었고 그렇게 유명한 고전도 안 읽었는데 굳이 뭐 대중, 대중소설을 읽을 이유가 전혀 없었죠. 그래서 더, 더 안 읽었는데, 와, 지금이라도 읽은, 읽게 된 게 너무나 제 인생의 행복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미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의 스푸트니크의 연인은 이제 일 편으로 제가 이제 뭐 제목을 달아드렸지만, 왜 일 편이냐? 이 편으로 구성하려고 그래요. 일 편 왜냐? 오늘 책을 다 읽었는데 너무나 벅차올라서 일단 제가 이제 글을 약간 쓰고 어, 이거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생각을 좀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글을 안 쓸 수가 없었어요. 우와. 근데 또 계속 쓸 수도 없었어요. 왜냐? 어, 이 벅차오른 감정 때문에 썼긴 썼는데 제가 느낀 것은 오롯하게 담아내기가 좀 어려운 거야. 아, 뭔가 더 숙성시켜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밤 자고 나서 내일 더 완성시킬 생각인데, 와, 일단은 그래서 일 편 남겨드리겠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최고. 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어, 방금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닫았습니다. 정말 까무라치겠다. 딱 떠오른 단어예요. 정말로. 제가 딱 책을 딱 덮고 <laughs> 이게 책장에 딱 올려놓으면서, 아, 하루키의 다른 소설도 좀, 음, 도서관에서 빌려왔거든요. 어, 다른 바로 일 인칭 단수인가 그 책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루와 그가 아, 순례를 떠난 해라는 이제 책도 빌려왔기 때문에 일단 이 일 인칭 단수를 좀 얇아서 좀 읽으려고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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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꺼내면서 <laughs> 진짜 이랬습니다. 까무라치겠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까무라치겠다. 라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어, 사실 최근 일 년? 아니 시간대 진짜 더 길게 잡아서 삼 년? 아니 오 년까지 늘려 잡아도 소설? 아니 뭐 제가 읽었던 모든 책, 모든 책을 통틀어서 이렇게 소스라치게 감탄, 감탄, 감탄을 한 적이 진짜 없었어요. 솔직히. 아, 제가 새로운 지식, 뭐 제가 지식이 뛰어난다기보다는 뭐 어떤 새로운 지식의 탐복을, 아, 재밌다 라고 한 적이 있는데, 아, 맞아, 이렇게 적용해보면 좋겠다 라고 한 적이 있지만, 뭐 중간중간 이렇게까지 이거 보기 아까울 정도의 책도 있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어렸을 때 자기계발서 처음 봤었을 때 그, 그 놀라운 거, 이게 성, 성공한 확신, 거울 앞에서 확신을 해라. 그러면 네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런 거 뭐 처음 접했을 때는 그때도 되게 충격적, 시크릿 이런 류의 책들을 처음 봤었을 때, 정말 처음 봤었을 때 또 충격적이었어. 아, 그래서 내, 내 인생이 이 모양이었구나. <laughs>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것도 충격적이었지만, 정말 이제 좀 나이 좀 뭐 책도 책을 정말 많이 읽었죠. 많이 읽고 그 다음에 또 나이도 아주 젊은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읽고 나면서 이제 책, 에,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예전에 봤던 내용들, 예전에 봤던 이미지들이 또 나오면 사실 등장인물만 봤겠지 약간 감동의 정도는 되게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책도 정말 많이 봤죠. 어, 소설은 솔직히 잘못 쓰면 하품만 나오고, 아, 이거 문학 세계 고전이니까 읽지, 아, 힘들어. <laughs> 아, 폭풍의 언덕도 약간 힘들어 라고 하면서 좀 꾸역꾸역 읽긴 읽었습니다. 근데 사실 해변의 카프카도 그렇고, 아, 이, 특히 해변의 카프카도 중간중간에 이제 감탄, 감탄, 감탄했어요. 제가 진짜로 와우, 이렇게 쓰다니. 근데 스푸트니크의 연인들은 더 많이 감탄했던 것 같아요. 되게 얇거든요, 이 책도. 근데 <laughs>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쓰지? 와, 진짜 제가 책을 읽다가 딱 덮고 나서 한 페이지 읽고 와, 이렇게 있어요. 정말 소스라치게 치게 놀란 적이 정말 놀랬습니다. 게다가 이 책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책이에요. 특히 제가 억지로 이 사진을 제가 직접 찍은 건 아니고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건데, 어, 제가 딱 도서관에서 이 책을 빌려, 지금 도서관에서 불-, 빌려서 읽었거든요. 근데 딱 이 표지예요. 이천팔 년에, 어, 십, 십 세. <laughs> 아, 욕, 욕 아닙니다. 열, 열 세를, <laughs> 열 번째, 어, 세를 했던 판이에요, 이게. 어, 그 열 번째 판인데도, 어, 들고 다니기 좀 창피할 정도로, 그, 당연히 도서관에서 빌렸으니까 색은 되게 약간 누렇게 떠있고, 그 이게 책 표지 도서관에서 빌렸으니까 더 하겠죠? 지금 깨끗한 상태인데도 되게, 어, 되게 촌스러운데 엄청 낡았고, 그래서 솔직히 그 솔직히 하루키 아니, 하루키가 안 샀다 그러면 절대 집어들지 않을 책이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진짜 최고입니다. <laughs> 표지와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읽어보십시오. 그런데 진짜 이런 책을 다 덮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까무러치다라는 표현밖에 안 떠올랐어요. 까무러치다라는 말이 아마 기절하다의 방언? 아니, 비속어인가? 아, 저도 잘 몰라서 방금 사전을 좀 찾아봤더니 까무러치다가 맞는 말이라고 하네요. 그 뜻은 당연히 기절초풍하다. 정확한 사전의 뜻은 얼마 동안 정신을 잃고 죽은 사람처럼 되다. 가무러치다 보다 센 느낌을 준다. 까무러, 까무러치게 놀라다 라고 이제 이게 예문인데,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까무라치다가 더 좋은 것 같아서 까무라칠랍니다. 와, 정말 이제 소시, 아까 말씀드렸지만 까, 어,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은 이제 해변의 카프카를 처음 읽고 어, 너무 적지 않은 충격을 받고, 어, 해변의 카프카의 작품 해설을 보면은 이 소설을 쓰기 전에 한 칠 년 정도가 그 공백기였었는데, 공백기라기보다는 그 중간에 이 스푸트니크의 연인이라는 작품을 잠깐 내놔요. 그러니까 해변의 카프카가 두 편으로 된 약간 대단히 긴 장편 소설 중에 속하는 하나죠. 근데 이 스푸크, 스푸트니크의 연인은 되게 어떤 책보다 좀 얇은 편이에요. 얇은 한 권짜리 책이어가지고 이걸 내놓는데, 그래서 어떤 해변 카프카하고 되게 그 비슷한 시기에 썼기 때문에 어떤 연관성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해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너무, 해변 카프카를 너무 재밌게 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연장, 연관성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연관성을 단정짓기에는 아직은 하루키 소설들을 너무 많이 안 읽어가지고 좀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이제 리뷰를 좀 하루키의 추천, 누가 추천해 주냐 이런 거를 좀 리뷰들을 좀 보다가 하루키 데뷔작이었던 바람의 소리를 들으라 나가 이제 그의 하루키의 그 이후의 모든 소설을 원전급에 해당되는 성경이죠. 성경, <laughs> 성서에 해당되는 리뷰를 좀 읽었어요. 우연찮게. 그래서 그, 그 이제 리뷰를 해주신 분이 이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 아, 바람의 소리를 들으라를 아무데나 펼쳐가지고 한 문장 또는 한 문단 또는 한 페이지가 나중에 하루키의 하나의 소설로 발전을까지 하게 된다고 하니까 바람 소설을 꼭 읽어보라 라고 이제 추천을 엄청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완전 또 저 팔랑귀라서 혹 하더라고. 어, 그런가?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스푸트니크의 연인과 제가 해변의 카프카도 이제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은데 그걸 논하기 전에 바람 소리를 들어라를 먼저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다음 작품은 지금 이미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일 인칭 단수랑 그 다자키 스쿠루를 또 빌려왔기 때문에 이 작품들을 먼저 읽을 것 같아요. 근데 바람의 소리를 들으라도 조만간 아, 읽게 될 것 같습니다. 와, 아무튼 그 이 소설 스푸트니크의 연인, 발음이 좀 어려워. <laughs> 이 작품은 진짜 그야말로 완벽했습니다. 솔직히 이게 번역가 여기 써있죠. 이정환 엉킴 역자인 이정환 씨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솔직히 마지막에 딱 있는 요, 요새로 치면 작품 해설이죠. 옹킨이의 말만 제외하면 진짜 완벽합니다. <laughs> 참 아이러니하죠. 분명 저는 이 이정환 씨, 이 역자가 옮긴 하루키 소설을 읽었는데 역자의 해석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웃기죠. 근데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책이기 때문에 뭐 구십팔 년이면 몇 년 전이면 벌써 이십 년, 이십삼 년 전이니까 아주 너무 옛날, 이십삼 년 전이니까 너무 옛날이죠. 그때만 해도 문학 비평 이런 거가 되게 유행을 했고, 그 또 뭔가 있어 보인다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뭐 문학 비평적으로 사실 옹킨이가 썼어요. 그래서 인간은 소우주라든지 메비우스의 띠가 생각난다든지 뭐 자아의 양면성이라든지 이런 용어를 갖다 붙이는데, 사실 이런 용어는 또 하루키 소설이 너무나 또 뭐 파닥파닥 뛰기 때문에 너무 죽은 언어 같았어요. 그래서 죽은 언어를 되게 빌려와가지고 그 시체 같은 그 정의 속에 소설을 가두려고 하는 노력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갓 잡아 버떡버떡 뛰는 물고기를 바로 회쳐먹지 않고 굳이 숨이 멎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제서야 회를 쳐먹는 기분이랄까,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방금 제가 좀 무리한 하고 이상한 비유를 좀 드렸지 않습니까? 아마 스푸트니크 연인의 후유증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스푸트니크의 연인은 일단 내용은 진짜 차치하고더라도 문체만으로 따진다면 솔직히 약간 하루키가 야, 나는 비유, 너, 너희들 비유를 어떻게 쓰는지 아니? 라고 작정하고 비유법이 내가 무엇인지 보여줄게 라고 아예 작정하고 쓴 것 같아요. 하루키의 무슨 직유 작법서 같은 느낌이랄까? 음, 그래서 사실 문장 하나하나 그냥 자체로 읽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제가 감탄을 중간중간 많이 한 거예요. 어, 정말 최고의 책이다. 그래서 그냥 마치 국어사전처럼 하나 사놓고 옆에 놔뒀다가 아무 페이지나 열어가지고 읽으면은 여러분은 최고의 그 비유법, 어, 비유에 관련된 글쓰기 작법서를 어, 어, 늘상 사전처럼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참고서처럼. <laughs> 일단 그래도 이제 너무 오래 걸렸네. 근데 첫 번째 이제 주제는 이제 이겁니다. 스푸트니크의 연인은 맛있다라는 제목을 제가 좀 지어봤습니다. 맛있다. 어, 학창 시절이 좀 기억이 나요. 어, 어렸을 때인데 이제 노래를 꽤나 잘 부르던 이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이제 뭐 그때는 야간 학습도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 야간 학습 시간에 이제 저녁 시간에 그 음악 방송을 이제 다 같이 친구들이 이제 시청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일 위가 딱 발표가 나오고 일 위가 이제 일 위 가서 이제 앵콜곡 부르잖아요. 이제 앵콜곡 딱 부르고 나서 이제 방송이 끝났어요. 근데 방송이 끝나자마자 노래를 이제 그 잘한다는 그 친구가 딱 말하는 거야. 캬, 어떻게 노래를 저렇게 맛있게 하지?
어, 맛있다. 아, 저는 이게 한참이 지금 지난 이제 어린이 됐는데도 너무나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이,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아, 노래를 잘 부른다. 기가 막히게 노래한다. 어우, 소름 돋아. 라는 이제 많은 말은 정말 많이 들어봤는데, 맛있다? 라는 표현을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직까지 저의 인생, 인생 단어 중에 하나인데, 어, 근데 사실 뭐 아직까지 저는 맛있게 노래 부른다? 라는 말을 의미를 잘 모르고 살아왔던 것 같은데, 사, 솔직히 이 스푸트니크의 연인을 딱 읽고 나서 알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이 소설을 딱 읽고 있으면 <laughs> 하루키가 참 소설을 맛있게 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맛있어요. 아, 묘사 문장도 진짜 비범, 비범한데 해변의 카프카라는 소설에서도 정말 느낀 건데, 등장인물 간의 대화가 참 맛깔스러워요. 진짜 맛있어요. 무슨 뭐 뷔페? 아, 뭐라 그럴까? 아, 뷔페는 아니죠. 정말 그 이것도 여기 안 해요? <laughs> 편의점 도시락 가면 열 찬? 십 찬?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어, 반찬이 너무 많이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대화를 하지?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그 사람하고 하루 종일 대화해도 너무 행복할 것 같고 그 사람하고 사랑에 빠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그런 건데, 이제 일단은 그런 대화는 뒤에서 제가 한 번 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고, 이제 맛있다라는 이제 예를 들면 이런 표현들이 좀 있습니다. 어떤 거냐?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스물에는, 아, 스미레는, 여자 주인공의 스미레는 꼬리가 제거된 동물처럼 정신적 균형을 잃고 말았다. 꼬리가 제거된 동물처럼 음, 정신적 균형을 잃고 말았다. 만약에 이 비유를 뺐으면은 스미레는 정신적 균형을 잃고 말았다 라도 참 좋은 표현이죠. 되게 헤밍웨이가 좋아했을 법한 되게 간결한 문장인데, 꼬리가 제거된 동물처럼 하니까 꼬리가 딱 절개돼가지고 약간 뒤뚱뒤뚱 거는 이제 약간 해부학 시간에도 생물도 많이 봤잖아요. 그런 게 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우 진짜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제 또 다른 페이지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운이 도, 좋았던 거야. 내가 말했다. 그저 단순히 모내기를 할 시기에 마침 비가 내린 식으로. 그럴지도 모르지. 운이 좋았다는 표현을 <laughs> 어떻게 했어요? 모내기를 할 시기에 마침 비가 내린 식으로. 어, 우, 마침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내린 거야. <laughs> 대단하죠. 마침? 아, 친구한테 연락을 하려고 그랬는데 마침 그 친구가 카톡을 남기려고 했는데 마침 그 친구가 전화를 주는 것처럼. 그저 운이 좋았대요. <laughs> 야, 표현 진짜 장난 아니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비유가 있는데, 이건 이제 약간 참 말을 제-, 맛있게 한다 라는 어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 위로나 격려가 아니고 솔직하고 정직한 사실이야. 몰다우 강처럼? 응, 몰다우 강처럼. 고마워. 스밀에게 말했다. 허. 몰다우강? 무슨 느낌이죠? 우리식으로 고쳐본다면 한강처럼?
음, 한강처럼 고마워. 이런 말이에요. <laughs> 주인공들의 대화가 참 기가 막히죠. 음, 참, 야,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이제 이런 식으로 써서 정말 맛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소주로 넘어가면 소설 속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주인공이 나거든요. 주인공이 이제 나란 남자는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근데 이제 스미레라는 여자는 어, 나보다 두 살 어리고 대학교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이제 둘 다 친구가 별로 없어요. 친구가 없던 이제 두 사람은 이제 소울메이트처럼 서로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 사이가 돼요. 그래서 물론 주인공 나는 여자 주인공 스미레를 사랑하고 또 성욕을 느낍니다. 하지만 스미레는 나에 대해서 일절의 성욕도 느, 느끼지 못하고 되레 이십이 세 봄에 나가 아닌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집니다. 그것도 스미레보다 열일곱 살 연상이며 이미 결혼을 한 사람이며 무엇보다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뮤였습니다. 어, 소설은 정말 단도직입적으로 스미레의 사랑을, 사랑의 시작을 알리면서 강력하게, 강렬하게 시작을 해요. 그 첫 페이지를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시작이, 어, 소설의 시작 부분입니다. 이십이 세의 봄, 스미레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랑에 빠졌다. 드넓은 평원을 곧장 달려가는 회오리 바람 같은 격렬한 사랑이었다. 그것은 지나는 길에 있는 모든 존재를 남김없이 쓰러뜨렸고 하늘 높이 감아 올려 철저히 두들겨 부수었다. 그리고 기세를 조금도 늦추지 않고 바다를 건너 앙코르 와트를 무자비하게 붕괴시키고 한 무리의 불쌍한 호랑이들과 함께 인도의 숲을 뜨거운 열로 태워버렸으며 페르시아 사막의 모래바람이 되어 이국적인 정취가 물씬 풍기는 성으로 이루어진 어떤 도시를 통째로 모래로 묻어버렸다. 멋지고 기념비적인 사랑이었다. 와, 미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쓰죠? <laughs> 야, 네. 하여튼 스미레는 이제 당연히 남자 사람 친구이자 소울메이트인 나에게 전화를 해서 미호와 사랑에 빠졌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것도 새벽 네 시에 공중전화 박스 부스 안에서. <laughs> 아무런 화를 내지 않고 나는 스미레의 전화를 받아줍니다. 그게 주인공 나의 사랑 방식이죠. 나 아닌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진 상대도 있는 그들을 수용해 주는 것. 야, 스미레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구하지 않고 소설을 쓰고 있어요. 그 공중전화에서 했던 그 전화 상담의 요청, 요점이 미호하고 사랑에 빠졌고 그때부터 전혀 글을 쓸 수, 그러니까 소설을 쓸 수 없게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늘어놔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조언을 해줄까요? 아, 소설의 또 일부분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것도 일종의, 일종의 변절이라고 생각해? 변절? 나는 일순 그 말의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했다. 변절, 신념이나 주장을 버-, 바꾸는 것.
음, 즉 취직해서 세련된 옷을 입고 소설 쓰기를 포기한 것? 그래, 나는 고개를 저었다. 너는 지금까지 소설을 쓰고 싶었기 때문에 썼던 거야. 쓰고 싶지 않으면 쓸 필요가 없어. 네가 소설 쓰기를 그만둔다고 해서 도시가 사라져 버리는 건 아니야. 배가 침몰하는 것도 아니고 밀물과 썰물의 변화가 발생하는 것도 아니야. 혁명이 오 년 늦어지는 것도 아니라고. 그런 건 아무도 변절이라고 부르지 않아. 대단하지 않나요? 아까 말씀드렸던 맛있는 대목이에요. 참 맛있지 않습니까? 소설 쓰기를 중단하게 된 스미레라는 여자 주인공에게 나란 남자 주인공이 자신이 혹시 변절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고민을 늘어놓은 장면에 그 조언을 해주는 거죠. 남자 주인공의 말이 참 맛있죠. 이보다 더 설득력이 있나요? 그리고 너무 맛있게 말을 하죠. 혁명이 오 년 늦어지는 것도 아니라니. <laughs> 아, 저는 설득당했습니다. 와, 그래서 이 주인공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런데 이제 소설 제목이 왜 스푸트니크, 발음도 어렵다. 스푸트니크, 어, 느껴지죠? 얘 연인일까요? 스푸트니크는 인공위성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사일 날 소련 연방이죠. 소련 연방 느낌이 오시죠? 카자 연방이 이제 카자흐스탄 공화국에 있는 바이코널 우주기지에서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호를 쏘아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경 오십팔 센티미터, 무게 팔십삼 점 육 킬로미터인 이 인공위성은 구십육 분 십이 초 만에 지구를 한 바퀴 돌았고, 다음 달 삼 일, 즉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삼 일에는 한 달 있다죠, 거의 라이카라는 개를 태운 스푸트니크 이 호를 쏘아 올렸습니다. 라이카는 우주 공간으로 나간 첫 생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위성은 회수가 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그 라이카는 그 안에서, 스푸트니크 안에서 우주 공간을 바라보면서 어, 삶을, 삶을, <laughs> 삶이라 해야 되나? <laughs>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네. 아, 이제 뮤와의 이제 첫 만남에서 이제 스미레, 스미레가 이제 잭 케루악, 자기가 읽고 있는 잭 케루악의 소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뮤는 잭 케루악이 작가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어떤 작가일지 하고 매칭이 못하는 거죠. 그 저희가 이제 만약에 어, 톨스토이를 얘기했으면 톨스토이 책, 책 정말 안 읽은 사람들 톨스토이가 좀 애매하게 이문열을 얘기했는데, 이문열하고 예를 들어 조정래 맞나요? 하고 어, 김훈 작가들하고 좀 헷갈리는 거죠. 아, 소설 별로 관심 없는 사람들 많이 들어, 많이 들어봤는데 누구지? 라고 이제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말해버려요. 케루악? 케루악? 그 사람은 스푸트니크로 불리는 사람 아닌가요? 라고 하는 이제 이런 해프닝이 생겨요. 그래서 그 해프닝 때문에 스미레는 마음속으로 그 뮤를 스푸트니크의 연인으로 부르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일 편 남겨드린 영상이고요. 참 말 많이 했네요. 일 편인데 이십사 분, 이십오 분 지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최고의 소설입니다. 그 제가 소설 요약을 해드릴 건데 어, 하루키 소설은 제가 헤벤의 카프카에도 남겼지만 각자 해석이 존재해요. 아마 제가 결론? 결말을 알려드리고 읽는다 하더라도 전혀 하, 하등의 어떤 하자가 없어. 읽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정도로 어, 대단한 소설입니다. 그런 소설이 진짜 진정한 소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원래 고전들이 내용을 다 알면서도 그런 그 과정들, 소설의 문장 문장 하나를 읽고 그 묘사, 거기에 남겨지는 내면의 심리를, 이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글을 전개해 나가는지 이 과정을 보기 위해서 소설을, 고전을 보는 것처럼 내용을 다 알아버렸지만 그 속살을 보, 맛보기 위해서 진짜 하루키의 소설은 내용을 다 안다 할지라도 그 소설 자체가 주는, 아니 속살 자체가 주는 그 맛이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서점으로 가셔서, 아니면 돈이 없으시면 <laughs> 도서관에 가셔가지고 이 책을 반드시 빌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